사십사 세 트로트 가수 금잔디 아버지 빚 십일억 독촉 공황장애 앓다가 십 층 베란다에서 결국 시집도 못 가고 너무 안타까운 소식 장민호 눈물 흘렸다. 트로트 가수 금잔디, 그녀의 삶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그녀는 힘든 가정환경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시작된 빚 독촉과 가정불화, 그리고 스스로 짊어진 십일억 원의 빚까지. 그녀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무명 시절도 십 년 이상 이어졌고 매니저의 사기와 우울증에까지 시달렸지만 금잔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고속도로 트로트 여왕으로 자리 잡으며 빚을 청산했지만 끝나지 않는 공황장애와 심리적 고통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한때 십 층 베란다에서 떨어질까 고민했던 금잔디는 무대 위 자신의 노래로 위로받는 사람들에게서 힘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결혼은 아버지에 대한 불신 때문인지 아직 생각지도 못했다고 고백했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꽃길을 진심으로 바랍니다.